마지막으로 현장에 체감할 수 있는 교육행정 지원 강화 영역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먼저 소방이나 전기, 엘리베이터 등 법정시설 관리 업무 지원을 최대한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아홉 개 학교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하던 것을 올해는 동지역 일흔세 개 학교로 확대 운영해서 교육청에서 일괄 집행하고자 합니다. 또한 시교육청 홈페이지에 참여마당 학교 업무 합리화 메뉴를 우수사례 공유방, 매뉴얼 지침 나눔방, 질문 답변방, 학교 업무 표준 가이드를 내용으로 하는 학교 교육행정 업무 지원 사이트를 구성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지침 나눔방을 통해서 교육청에서 생산되는 각종 매뉴얼이나 지침을 홈페이지에 현행화시킴으로써 학교의 교육행정 업무를 지원하고 신설학교에 참고자료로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이 같은 업무 관련 실시간 질문 답변이나 행정자료 공유, 업무 상담 등을 통해서 학교 현장의 만족도가 크게 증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